삶의 기술이란 한 가지 목표를 선택하여 거기에 힘을 집중시키는 것이다. 프랑스 작가 앙드레 모루아의 말입니다. 한때 멀티태스킹 능력이 각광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서류 작업을 하는 동시에 고객의 전화를 응대하고 운전을 하면서 회의 자료를 숙지하는 식이죠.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하는 것은 능력 있는 사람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루어진 많은 연구에서 멀티태스킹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람의 뇌는 하나의 작업을 하는 동안에는 다른 작업을 할 공간이 거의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글을 쓰면서 전화 통화를 하는 사람은 두 가지를 동시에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집중력이 글과 전화 사이를 빠른 속도로 오가는 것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멀티태스킹에는 몇 가지 부작용까지 따릅니다. 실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집중력 저하로 창의적인 발상이 불가능하며 주의력 역시 현저하게 감소됩니다. 휴대폰 통화를 하며 등교하는 학생의 경우 등교길에 서 있는 삐에로를 보지 못한 비율이 훨씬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을 잘하는 비결은 여러 가지를 동시에 벌려놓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씩 집중해서 끝마치는 겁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수학 문제만 풀고 영어를 독해할 때는 영어만 봅시다. 바위를 꿰뚫었다는 한나라의 명궁 이광의 화살처럼 우리의 눈빛으로 종이를 꿰뚫어야 합니다. 한 번에 한 가지씩 확실하게 집중하는 것이 비결입니다. 365 공비타민, 한 번에 한 가지에 집중하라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한 학생이 미국의 심리학자인 롤로 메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두 가지 사실만 알 뿐입니다. 첫째, 언젠가 나는 죽을 것이다. 둘째, 지금 나는 죽지 않았다. 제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건 이 두 지점 사이에 있는 저는 지금 무얼 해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조지 시언의 달리기와 존재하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자기 자신이 되기에 대한 편이에요.
여기서는 우선 운동을 시작하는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조지 쉬어는 달리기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러너 혹은 달리기를 예로 들겠지만 바로 이 부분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여러분이 하고 있는 공부 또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다른 운동이나 취미에 대해서 그대로 적용하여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운동을 하는 사람은 보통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트레이닝 계획을 세워서 철저하게 목적성을 가지고 운동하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목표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것이 기록이 되었던 자신의 건강 상태가 되었던 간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일주일에 몇 번을 하고 몇 시간을 하며 어떻게 어떻게 트레이닝 양을 쌓아야 자신의 목표에 도달할지에 대한 생각도 있으실 거겠죠. 반면 두 번째 스타일은 어떤 운동을 그저 자기가 하고픈 대로 즐거워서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목표는 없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일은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얼마나 훈련량을 쌓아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이나 반성도 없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저 자기가 그 운동이 좋아서 그 활동이 좋아서 대략 정해진 시간에 최대한 열심히 즐겁게 하는 그런 분들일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를테면 헬스장에서 달리기를 할 때 두 가지를 다 합니다. 제가 좀 이랬다 저랬다 하는 편이기는 한데 어떤 날들은 목표를 가지고 임할 때도 있고요. 오늘은 5km를 달려야겠다. 오늘 60분을 채워야겠다. 오늘은 10km를 달려야겠다 라고 사전에 정하고 힘들거나 괴로워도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끙끙댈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날은 그저 귀에 이어폰 음악을 꽂고요. 듣고 싶은 노래를 들어가면서 속도는 음악의 장르에 맞추어 마룬5를 들으면 좀 빨리 뛰고 싸이를 들으면 빨리 뛰고 이문세나 조덕배를 들으면 좀 느리게 뛰고 그렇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땀을 내고 뛰어요. 이런 두 가지 분류는 공부나 일 그리고 그 밖의 취미 활동에서도 어쩌면 크게 봐서 마찬가지가 아닐까 합니다. 스펙이든 커리어든 어떠한 활동이 우리에게 유리하다, 이익이 된다라는 생각에서 플랜을 갖춰서 계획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저 그 공부가 그 일이 좋아서 딱히 자기 자신에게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를 알지 못하더라도 그저 끌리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두 가지 경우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좋으냐? 물론 시중에 있는 수많은 가르침들은 그 두 가지 길 모두 도움이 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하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니 그 안에서 비즈니스가 연결되고 성공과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은 더 중요한 질문은 여러분들은 두 가지 중에서 어떤 스타일로 노력하고 싶으신가요? 이에 대해 뭐라고 이야기할지 오늘 조지 쉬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자기 자신이 되기 바로 시작할게요. 인간이 벌이는 일들은 언제 성공하는가? 극도로 이성적일 때? 아니면 극도로 불합리할 때? 과학도 성공했지만 종교도 성공했다. 과학적인 지식도 먹혀들었지만 종교적인 믿음도 마찬가지였다. 우리는 대개 모든 상황을 알 수 있을 때 행동한다. 하지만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비슷하게 행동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조리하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라는 말을 남겼다. 그러므로 성공적인 건강 프로그램에도 역시 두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다. 하나는 이성적이고 실제적이며 생리학적인 방식이다. 다른 하나는 비이성적이고 신비적이며 심리학적인 방식이다. 한쪽이 의무적이라면 다른 한쪽은 자발적이다. 한쪽이 삶의 방식에 맞춰 개인을 변화시키는 데 목적을 둔다면 다른 한쪽은 사람에 맞춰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게 목적이다. 한쪽이 실용적이라면 다른 쪽은 창조적이며 한쪽이 일이라면 다른 한쪽은 놀이이다. 첫 번째 방식은 결과에 주목하며 두 번째 방식은 과정에 주목한다. 첫 번째 부류는 건강이라는 목적과 결과를 중요시하여 이를 얻는 과정에는 신경 쓰지 않는다. 두 번째 부류는 행위 자체를 중요시하여 행동 그 이상의 목적 따위에는 의미를 두지 않는다. 첫 번째는 막다른 골목에 몰린 사람들을 위한 방식이다. 운동을 하기에 부적당하고 체형도 갖춰지지 않은 사람들 말이다. 뭘 하고 싶은지 알지만 이제는 그것을 할 능력도 즐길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은 마침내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고 이제 다시는 예전처럼 살아가는 게 싫은 부류다. 그들은 이제 육체를 잘못 다뤘다는 사실을 깨닫고 후회한다. 그들은 이제 건강 10계명 같은 것을 준비할 차례가 됐다. 두 번째는 삶 자체가 불편하고 지루하기만 해서 내키지 않는다는 불행한 사람들을 위한 방식이다. 이들에게 상식적인 프로그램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비이성적이고 신비적이며 심리학적인 방식만이 이들을 도울 수 있다. 이들에게는 자발적이고 창의적인 놀이와 같은 방식만이 효과적이다. 처음 지녔던 열정이 사라지면 어떤 직업이든 의무가 됐다가 결국에는 짐이 될 뿐이라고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다. 이때 삶은 점점 꿈에서 멀어지다가 굴복하고야 만다고 소설가 제임스 미치너도 말했다. 그러면 무엇이 남는가? 야구선수인 빌 브래들리는 이렇게 표현했다. 강렬한 열정으로 보냈던 젊은 시절, 그 몇 년 동안의 느낌을 평생 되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 나는 그런 비관주의적인 관점은 받아들일 수 없다. 운동과 놀이를 발견한 59살의 남자인 내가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 나는 하나뿐인 삶인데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다. 그때마다 나는 비이성적인 대답을 했다. 장거리 달리기 선수로 살고 싶습니다. 달리기를 선택했기 때문에 나는 숨은 열정을 일깨웠고 꿈을 되살렸고 젊음을 되찾았다. 몸을 되찾았기 때문에 삶을 되찾을 수 있었다. 비이성적이기 때문에 내 건강 프로그램은 성공했다. 내 나이에 운동선수가 되겠다고 결심한다는 게 말도 안 된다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의사 시절에 나는 정신을 최대한 집중해 달리기에 빠져들었다. 물론 달리기를 직업으로 삼고 의사 일을 여가로 삼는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하지만 이제 내 건강 프로그램은 단순한 건강 프로그램이 아니다. 달리기는 과제였고 혁명이었고 전환이었다. 나는 내 참모습을 발견하겠다고 굳게 결심했고 그리 되었다. 그 과정에서 이제는 뗄 수 없는 내 몸과 영혼을 발견한 것이다.
나에게 있어서 의사 일이란 실패한 환상이었다. 나는 새로운 세계를 찾고 있었다. 진짜로 살아가고 싶었고 나만의 드라마를 만들고 싶었다. 삶의 의미를 가지고 장난치고 싶지 않았다. 나는 달리기를 하면서 그런 세계를 찾았던 것이다. 그러므로 거리에서 달리기를 하는 사람을 본다고 해서 그 사람의 머릿속 생각을 정확하게 알아차리기란 어려울 거다. 달리기를 하는 이유가 이성적이고 실제적일 수도 있고 그저 해내고 싶기 때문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아니면 반대로 아이처럼 멍해지는 이 시간이 달리는 그 사람에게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일 수도 있다. 어떤 경우든 달리기는 다음과 같은 궁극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된다. 당신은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고 싶은가? 최근에 나는 프린스턴 근처에 있는 정신치료학회에서 육체적 건강에 대한 강의를 한 적이 있다. 강의가 끝난 뒤 질의응답 시간이 되자 한 사람이 이렇게 물었다. 조깅을 하면 수명이 연장됩니까? 나는 의학을 곧이곧대로 믿는 그 의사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대답했다. 정신치료는 어떻습니까? 미리 생각하고 한 대답은 아니었다. 맥락도 없고 중요하지도 않은 질문을 받아서 그에 대한 반발로 저런 대답이 튀어나왔을 뿐이다. 달리기가 수명을 연장한다는 생각 때문에 달리는 러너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수명이 연장될까? 나는 알지도 못할 뿐더러 알고 싶지도 않다. 물론 달리기가 내 몸에 좋다는 건 확신한다. 하지만 어떻게 좋다는 것일까? 몇 년 전 나는 한번 알아보자고 결심했다. 나는 건강 진단을 받기 위해 가까운 대학병원에 갔다. 내 혈중 최대 산소 용적률은 54%로 밝혀졌는데 이는 28살짜리 남자보다 좋다는 뜻이다. 분명 달리기를 통해 내 건강 상태는 나아졌다. 그것 말고 또 뭐가 있는가? 내가 원래 내 수명보다 오래 살 수 있을까? 어리석기 짝이 없는 소리다. 생리학적으로 내가 28살짜리 남자와 같다고 하더라도 내 몸은 여전히 59살 남자의 몸이다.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원기왕성하다고 해도 내 몸은 가차없이 늙어간다. 머리카락은 점점 빠진다. 시력은 감퇴한다. 이렇게 되고 보니 아무리 내가 28살 남자의 심장과 혈관을 지녔다는 말을 들어도 그거는 믿기 곤란하다.
하지만 좋은 점도 있다. 28살과 같다고 판정받는 건 좋은 일이다. 확실히 그렇다. 그건 육체적인 나이와 상관없이 운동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 달리기 덕분에 나는 몸을 가볍게 심폐기능을 최대치로 유지할 수 있다. 덕분에 나는 최상의 상태로 몸을 지킬 수 있다. 덕분에 나는 최고의 체력으로 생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수명이 연장된 게 아니냐고 재차 말하는 사람도 있겠다. 하지만 잘 모르겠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의 수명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줄이거나 늘릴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 인간은 메신저 리보 핵산이 전하는 신호에 따라 예정된 시간에 태어난다고 생각한다. 분자들의 노래를 세포가 듣지 못하게 되는 때가 올 것이다. 그 다음에는 병과 해체와 죽음이 뒤따를 것이다. 우리는 그 속도를 빠르게 할 수는 있지만 늦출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 의학은 눈부시게 진보했지만 타고난 수명을 연장시키는데 제대로 기여를 했을까? 르네상스 시기에 이탈리아 화가들이 평균적으로 67세까지 살았는데 핵시대가 되어도 사람들 모두를 그 이상 살 수 있게 하는 약품이 없다는 사실은 흥미롭다. 그러니 수명 연장 따위는 잊어버리자. 수많은 바구니도 달걀을 지킬 수 없다라는 서버의 금언을 상기하도록 하자. 나쁜 일에서 멀찌감치 떨어져 평생 운동만 하더라도 우리는 죽을 때가 되면 죽어야 한다. 그런 생각 따위는 잊어버리는 게 좋다. 중요한 것은 그때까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그렇다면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자. 달리기처럼 어쨌든 힘을 들여야만 하는 운동을 하면 삶이 좋아지는가? 이 질문에는 대답을 할 수 있다. 확실히 그렇다고. 달리기를 하면 부정적인 마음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지니게 되고 뭔가를 하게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리기는 자신이 하는 일에 책임감을 느끼게 해준다. 의사 일을 해보면 책임감을 지니고 행동하는 것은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데 참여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걸 알게 된다. 스스로 잘 하겠다고 마음을 먹을 때 진짜 잘 할 수 있다고 과학자들은 주장한다. 록펠러 재단의 존 노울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이제 각자가 자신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미국인들의 건강 상태는 향상될 것입니다.
달릴 때 나는 이런 책임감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그 과정에서 나는 responsibility, 책임감이라는 단어 속에는 respond, 반응한다 라는 능력이 포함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내 몸을 돌보겠다면 먼저 귀를 기울여 몸의 말을 들어야만 한다. 내 몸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며 달릴 때 내 마음은 점점 더 건강해진다. 그래서 더 많이 연습하고 더 많이 달리며 더 많이 마음을 다잡으려고 노력하면서 인간의 가능성에 주목한 조지 레너드가 표현한 최고의 운동선수라는 존재가 내 안에도 숨어있는지 살핀다. 그리고 다들 알겠지만 그러다 보면 레너드의 말처럼 내가 삶이라는 최고의 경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문득 깨닫게 된다. 다들 알겠지만 삶이라는 경기에서는 얼마나 오랫동안 경기를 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경기를 잘 했느냐가 중요하다. 매일 조깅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조깅이 심장 질환을 예방한다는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한 발표에 실망해서 내게 편지를 보낸 적이 있다. 그는 조깅이 심장마비를 막는다는 확실한 증거도 없다면 조깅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다. 답을 말하자면 이렇다. 우리는 그보다 더 중요하고 절실하고 간절한 목적을 위해 행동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왜 우리가 달리고 테니스를 치고 사이클을 하고 수영을 하고 승마를 하는가? 그것은 삶의 양이 아니라 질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한 학생이 미국의 심리학자인 롤로 메이에게 말했다. 저는 두 가지 사실만 알 뿐입니다. 첫째, 언젠간 나는 죽을 것이다. 둘째, 지금 나는 죽지 않았다. 묻고 싶은 건 이 두 지점 사이에 있는 저는 지금 뭘 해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떻게 바뀌어야만 하는지 궁금할 때 운동과 놀이와 연습은 상당히 중요하다. 질병 예방이 아니라 생리학적인 차원에서 하는 말이다. 심장마비 예방이 아니라 건강의 차원에서, 고혈압과 발작 등의 질환이 아니라 몸을 가꾸는 차원에서 하는 말이다. 자기 능력의 최대치에 도달하려면, 체력을 최상으로 유지하려면 운동과 놀이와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들의 중요성은 평생 기억해야 한다. 플라톤도 배우기 전에 우선 몸부터 단련해야만 한다고 말했다. 교육이란 몸과 마음을 함께 길러주는 것이라고 플라톤은 말했다. 그럴 때 모든 힘, 적극적인 태도의 원천인 육체와 이성이 자리 잡은 마음이 서로 조화를 이루게 된다. 바로 그때 조깅을 비롯한 운동을 통해 우리는 잠재적인 능력을 향해, 숨겨진 가능성을 향해 실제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삶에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된다. 역사가 시어더 로삭이 말한 것처럼 그때서야 우리는 우리의 앞에 닥친 심각하고 긴급하고 중요한 과제가 본래 타고난 죄가 아니라 본래 타고난 영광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 안에 존엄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이야기다. 로삭은 이렇게 말했다. 인간은 자신의 참된 높이까지는 가보지도 못하고 살기 때문에 점점 병들어가게 된다고. 운동과 놀이와 연습을 하지 않고 그 높이까지 가는 것이, 아니, 가보겠다는 시도 자체가 가능할까? 자신의 몸을 훈련하고 단련하고 즐기지 않으면서 삶에서 반드시 필요한 힘과 이성, 조화와 상상력을 얻을 수 있을까? 다들 이 질문에 대답해보기 바란다. 나는 이렇다. 먼저 나는 본능적으로 달린다. 그러다 보면 운동 방법의 하나로 연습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나 결국에는 달리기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합당하고 참된 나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달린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 과정에서 동맥과 심장과 순환계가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그건 내 관심사가 아니다. 내 참된 목표는 몸을 가꾸는 것이지 아프지 않겠다거나 병에 걸리지 않겠다는 게 아니다. 내 진정한 목표는 참된 높이까지 이르는 것이다. 내 진정한 목표는 원래 내가 지녔던 존엄성을 되찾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 달린다. 이건 거짓말이 아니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오늘은 조지 쉬언의 달리기와 존재하기 중에서 나 자신이 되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혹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의 브런치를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분들, 여러분 주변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그분들을 위해서 하루에 한 페이지씩 읽고 공부할 의지를 북돋는 책, 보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공부 비타민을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